자, 494번의 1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두 함수 fx, gx가 요놈과 요놈일 때 합성함수의 최소값은 이래요. 그럼 결국 이 합성함수라는 건 f의 gx인데 gx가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인 거죠. 그쵸? 자, 그럼 지금부터 나는 얘를 t로 치환하겠습니다. 그러면 ft가 되면서 t세제곱 마이너스 3t 플러스 4가 나와주죠. 자, 이때 치환을 하면 반드시 뭘 남겨야 된다 그랬죠? 치환한 문자의 범위를 남겨줘야 된다 라고 했습니다. 따라서 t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인데 얘 같은 경우엔 x제곱 마이너스 4x 4 더하고 4를 빼주면서 결국 얘는 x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1이 나와주게 됩니다. 그럼 요놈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이잖아요. 그쵸? 따라서 우리는 t가 마이너스 1보다는 크거나 같다 라는 범위를 남기게 됩니다. 됩니까? 따라서 이 범위에서 요놈의 최소값을 찾는 문제였던 거예요. 자, 그러면 f't를 구해보면 3t제곱 마이너스 3이 되면서 3배의 t 플러스 1, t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가 가능하고요. 이 얘기는 t는 마이너스 1 또는 t는 1에서 극값을 갖게 되죠. 맞습니까? 이때 3차 함계수 양수니까 여기에서 극대값, 여기에서 극소값을 갖게 됩니다. 됩니까? 따라서 구간 안에 들어오는 f-1 그리고 f1을 찾아봐야겠죠. 자, f-1이라는 건 뭐예요? 마이너스 1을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1 플러스 3 플러스 4가 되면서 얘가 6이 나오는 거고요. f1은요. 1 마이너스 3 플러스 4가 되면서 얘는 2가 나와주게 됩니다. 이때 얘가 극소이면서 최소값이 되어주는 거죠. 맞습니까? 따라서 답은 몇 번인 거예요? 2번인 거죠. 됐죠?